오늘 차 업그레이드 이 년 전에 설치한 거 엔소리를 느낄 거라고 얘기해서 이거 터보 없는 차량 코란도 구형차 오늘 빼서 일단 시범을 했고 다시 업그레이드 다시 재작업 이 년 만에 업그레이드 무상으로 평생 쓸 거라 평생. 자, 닫아봐요 사장님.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라고. 자, 시동 껐다 걸어보세요.
예?
시동 껐다 걸어보세요. 아까보다 어떤가? 올 때하고 껐다 봐라. 느낌 어떻게 되시고?
확실히 다 좋네.
맞죠? 네. 이것 때문에 백 사장님 사방 얘기해 준 거 이제서야.
끝까지 잘 받아.
그치? 이거 터보 없는 차라고 사장님. 그죠? 영종도 왔다 왔어 다시 그죠?
예.
어제 전화 나하고 통화했고 저 어제 바빠서 서산 갔다 왔고 오늘 오시니까 잘 왔잖아.
예.
단불차도 갖고 있으니까 이거 잘 한번 느껴보시고 꼭 들어가시라고.
예, 예.
누가 폐차할 때까지 열려준다고 소리해 조사님. 그렇잖아. 한 번 달면은 이거 이 년 전에 다는 거 다시 손질해 준 거야.
예, 예, 예.
서비스 전에. 내비게이션도 아닌데 이거 해주는 게 어딨냐 솔직히. 새거 팔아야 되는데.
이 업그레이드 돼요? 이거?
좀 그냥 빼주시라고. 내가 정보로 쓸 거야 코란도 사장님. 예.
예.
오늘 업그레이드 다시 사용하던 제품을.